4일 기간 동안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은 손 드시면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모르시면은 불러주시면 되고요. 4일 동안 많은 것들을 얻어가시는 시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역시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부담 없이.
노코멘트. 그분도 참 불편하셨으리라고 보고.
너무 잘 맞는데.
<laughs> 제가 원래 여러분한테 인물이 들어간 구도를 찍으시라 했을 때는 그 장소에는 그 사람이 들어가서 그 장소를 이용하는 모습이 <laughs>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는 작가의 의도가 너무 그 사람들을 박제해 놓듯이 약간 알박이 하듯이 박아놓으니까 자연스러운 제스처가 안 나오죠. 예.
바꿀 수 있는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야! 라고 소리 지를 수 있는 그 호흡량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큰 소리가 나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. 뱉어볼게요. 시작! 네, 시작! 네. 오늘 수강생분들은 다 성악가 같은 소리가 납니다. 다시 한 번만 갈게요. 5번 시작! 잘하셨어요. 네, 5번 이렇게.
저작권을 나한테 줘야 되는데 안 주니까.
아, 그러니까 잘하면
안녕하세요. 해남 마루팜 꿀고구마 가져왔어요. 꿀이 뚝뚝 떨어지는 꿀고구마 가져왔습니다.
네, 잘하셨어요.
예, 언제든지 제 농장을 한 번 정도 이렇게 구경하러 오셔도 되고, 저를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얼마나 열심히 산가. 어? 많이 좀 구매해주면 더 좋고요. 고맙습니다.
네, 잘하셨습니다. 아유, 잘하셨어요. 요거 우리 첫 회자니까 선생님.
아 여기는 그 유튜브에서.
갈게요. 하나.
아유, 안녕하세요. 해남마루팜 농부입니다. 오늘 라이브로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보성에서 친환경 고추를 재배하는 이종명입니다.
네, 또 보성에서 아주 특별한 농산물을 재배하시고 장소도 굉장히 좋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세요.
예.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
<laughs>
저 <clears throat> 서울에서 온 서울촌놈 소리아빠의 특별 라이브. 오늘은 저희가 그 장흥댐에 나와 있는데요. 장흥댐 아래서 표고버섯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이종환님을 소개합니다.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본인 유튜브 채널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? 아니요. 저희가 이번에 교육을 받고 다시 잘 만들어서 좋은 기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같이 할까요?
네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은 해남에서 밤 농사를 짓고 있는 소리아빠 임상진님을 소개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올해 초에 해남 처가로 귀농해서 장모님과 함께 밤 호박을 재배하고 또 판매하고 있는 소리아빠 임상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십시오. 초상권이 있는데.
마스크 자체에 모자이크 처리됐어요.
초상권 그 10초당 초당이에요, 초당.
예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이게 64만 원?
네.
이게 64만 원. 내 가격도 물어봤어요.
예.
매출 1억 넘은다고요?
예? 며칠이요?
너무 안 되나요?
1억 하면 계산이 안 됩니다. 올해 들어가는 게 너무 많으니까.
가지 안 돼.
기계, 뭐 인건비 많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해남 처가로 귀농한 서울촌놈 소리아빠 임상진입니다. 오늘 라이브 첫 방송인데요. 오늘은 저희가 어머님, 장모님과 힘들게 키운 해남 미니 밤호박을 준비했어요. 해남 미니 밤호박. 다시 호박 4만 개를 한 달 반, 한 50일 동안 매일같이 이제 아침마다 이거를 다 해주는 거예요. 수장액으로 쌓아. 저 유튜브에도 보면 나오는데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순 계속 따주면서 영양제에다가 친환경 미생물도 주고 물 관리는 아버지가 하시는데 아버지 이게 절대 못 하시게 해요. 잘못 주면은 맛 떨어진다고.
아버지도 76살이신데. 그래 저는 그냥 시키는 것만 하니까 새벽에 그냥 해 뜨자마자 나가서 순 따주고 수정액 주고 이렇게 키우고 6월, 5월 말부터 저희가 수확해서 그때까지는 맛을 모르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해서, 아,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? 다른 데는 뭐 조금 뭐 외국인들 인력 쓰고 뭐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다 직접 가족끼리 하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이걸 딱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맛이 그렇게 관리해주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저희 시작하실 때 저희 서울에 있을 때 집에 보내주신 맛이랑 지금이랑 맛이 똑같아요. 두 번째는 그 맛을 드셔보신 분들은 다른 걸 구입을 못 하세요. 아무리 22,000원짜리, 25,000원짜리가 맛있다고 한들 저희는 진짜 드셔보신 분들은 입소문으로만 어머님 혼자 전화로만 한 3,000박스씩 파시던 호박이니까 진짜 맛있는데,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4kg 요렇게 한 박스로 해서 28,000원에는 판매를 하는데 요거는 수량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저희 어머님도 전화로 계속 파시고 저희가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거는 한 1,000박스는 남았는데 그거는 그냥 요번 달 7월달 정도 전부 다 판매될 것 같고, 그래 어떤 걸 준비했느냐, 맛은 똑같은데 조금 못난이, 아니면은 맛 똑같은데 못난이를 준비했어요. 뭐 크기나 이런 거는 대동소이한데 돌리면 맛 똑같고 근데 조금 못생겨서 이런 거 보내면 왜 맛은 괜찮은데 모양이 이상해요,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들. 저희 어머님은 포장도 다 하나하나 자기가 어머님이 이 솔로 닦아갖고 이쁜 것만 골라서 잘 숙성된 거 그런 것만 해서 다 담으시기 때문에 못난 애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농사 치면 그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. 근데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그거 다 섞어서 줘요. 하나씩 껴서. 근데 저희 어머니는 그렇게 쓰면 또 욕먹고 전화 오면 또 전화 길어진다고 그거는 이 판매용이 아니다 하셨는데 먹어보니 똑같으니까. 그래서 금액을 저희가 준비한 거는 금액을 조금 저렴하게 해서 5kg에, 기존에 4kg인데 이건 5kg, 5kg 25,000원. 그러면 괜찮을 것 같다. 그래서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. 물론 택배비까지 포함해서. 이쁜 애들은 28,000원에 택배비 4,000원 하면 32,000원인데 저희가 준비한 건 택배 포함해서 5kg에 25,000원. 맛은 똑같다. 근데 조금 못생겼다. 근데 못생긴 정도가 완전 못생긴 게 아니고 제주도에서 판매하는 그 노지 밤호박 이렇게 사진들 보면은 사진 상세 페이지는 이쁘게 나오는데 밑에 있는 후기들 올린 사진 보시면 하나가 저런 것도 이 상품으로 파나? 요거 안 먹나? 이럴 정도의 사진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저희는 그 정도는 손님한테 안 보내거든요. 저희 이제 여기 스마트 스토어 밤호박 후기 보시면 그냥 그대로 보내드린 대로예요. 그런 것만 이쁜 것만 보내드리니까 고객분들이 박스 열자마자 그냥 감탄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드셔보시면 또 감탄하시고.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이 호박 자체가 맛있는 거니까 뭐 치즈 뿌리고 뭐하고 요리하시지 마시고 그냥 렌지에만 돌려서 7분 8분 돌려서 그냥 드시라 그래요. 그게 제일 맛있고 영양분 제일 많이 드실 수 있는 거니까 껍질째 그리고 드시는 게 그래서 제일 맛있고요. 오늘은 그래서 한 30박스 정도 될 것 같은데 못난이들이 5kg 30박스면 300kg 정도, 5kg 30박스면은 150kg, 150kg 정도만 딱 준비했습니다. 요번 팔면은 저희가 못 팔아요. 이쁜 거를 못난이 금액에 팔면 안 되니까. 그럼 저희가 장모님한테 욕먹으니까 이걸 준비해서 오늘 딱 소개해드리고요. 박스는 이렇게 이제 튼튼하게 해서 엄청 땅땅해요. 눌러도 안 찌그러집니다. 박스에 여기 꽉 차게 되면 5kg 될 거예요. 그냥 요 정도 사이즈에 이쁜 애들 요 정도 사이즈가 한 8개, 7개, 8개 정도 들어가고, 작은 애들은 뭐 한 14개 정도 들어가는데 5kg니까 저희가 꽉꽉 눌러서 담아 드릴 거고요.